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모였죠 여기?
vlog를 내가 찍어왔어.
아, 내가 또 하기로그 팬이잖아.
그래서 너랑 같이 보면서. 아, 진짜? 그런 거 못 들었는데.
또, 근데 궁금하다 진짜.
그래. 고고링!
고고링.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학이가 돌아왔습니다. 지금껏 학이의 vlog는 복학생 라이프였는데 제가 이번에 휴학을 하면서 조금 다른 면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꿈이 배우입니다. 연기를 공부하면서 배우를 준비하고 있는데 제가 전공하고 있는 공대랑 아예 관련도 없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번 브이로그에는 대학 와서 꿈을 찾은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도 보여드리면서 또 지금 당장에 꿈이 없어도 열심히 살면은 대학 와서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리얼하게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은 어쩌다 그러면은 배우의 꿈을 갖게 된 거야?
군대를 가게 됐는데 이제 연영과 친구를 어디서 만나서 훈련소에서.
응. 응.
근데 우연히 그쪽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오 재밌겠다 싶었는데 갈수록 생각이 나더라고.
아. 응.
처음으로 설렘을 느끼고.
와, 그러면은 고등학교 때까지 아예 그 분야에 대해서 모르다가 대학교 와서 심지어 군대 가가지고 처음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렇지. 그치. 그치.
와.
근데 이제 내가 한 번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한 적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이번만큼은 그래야겠다.
어. 어. 아.
이제 몇 달 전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배우 준비를 하고.
어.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연습실인데 옆에 성악하시나 봐요. 근데 이것도 약간 배경 음악이라 생각해야 되나?
아, 노래 그냥 다 들리는데?
<laughs> 잘하시네. 2인극부터 할까? 사냥의 시간 2인극 각자 준비하기로 해가지고 준비한 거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 돈이 그냥 돈은 아니잖아. 너 그 돈 때문에 깜빵까지 갔다 왔잖아. 근데 그런 돈인데 그거 다 휘저어댔다고 그 면회 가서 나한테 어떻게 얘기하냐.
그거 다 환전하면 얼마냐고.
혼자 하셨을 때 막판에 한 거라 얼마 하지도 못했다.
얼마?
2,000불.
또 너무 잘하셨 또.
근데 여기 몰입이 안 되지?
지금 네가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 근데 진짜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 욕심을 내려놔야 돼요.
조언을 해주고.
아, 근데 확실히 그런 같은 꿈을 준비하는 사람들이랑 맞춰보고 그런 게 되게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럼 도움 많이 되지. 왜냐면 혼자 하면 외로운데 학원 가니까 나랑 비슷한 사람들 만날 수 있으니까.
응. 그치. 맞아.
여기 학원 옥상인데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여기 와가지고 생각도 하고 마음도 가다듬고 이러거든요. 보이죠? 저기 63빌딩.
아, 여기 봤어.
어디서 봤어?
형이 맨날 스토리 맨날 올리는데 아니야?
63빌딩 서울타워. 맞아.
<laughs>
여기가 이제 그
제일 좋아하는 타워예요. 저 보면서 항상 생각에 잠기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학원 가기 전이나 끝날 때 보면 좋아요, 여기가. 그래서 한번 열심히 배우고 오겠습니다.
연기 끝나고 지금 막 집에 왔는데 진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뭘 하든 간에 어찌됐든 참 잘하는 학생이라 생각했거든요. 잘하는 사람이고 근데 진짜 연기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제가 처음으로 뭘 못한다 생각하고 있는 과목입니다. 진짜 못해.
그니까.
안 믿을 수도 있는데 요즘에 은행에서 환전도 막아놨어.
아, 그니까가 아니라.
요즘에 은행에서 환전도 막아놨어. 요즘에 은행에서 환전도 막아놨어.
근데 확실히 약간 나도 공감을 하는 게 아예 다른 도전을 한다는 게 힘들잖아. 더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히려.
이 정도 학번 분들 되시면 다 지금 취업 준비하시고 어쩌면 또 취업하신 분들도 계시고 뭐 인턴도 하시고 다들 저마다의 뭔가를 이제 이뤄나가는데 나는 이제 아예 새로운 길이니까.
맞지. 맞아, 맞아. 그리고, 그치. 그리고 대부분 다 비슷한 방향으로 가시잖아, 그래도. 큰 틀에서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형은 완전 다른 길로 도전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치. 어떤 길이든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좀 남들이랑 내가 속해 있는 그 그룹에서는 좀 다른 길을 가고 있으니까 거기서 조금 오는 불안감, 외로움은 있지.
어, 그치. 어, 그니까. 외로움이나, 그치.
여긴 어디냐면은 저희 학교예요, 학교. 여기가 공학과 아니고. 휴학생한테 학교는 뭔가 더 오고 싶은 곳이고 그렇거든요.
왜 왔지?
오늘 학교 온 김에 친구랑 같이 밥 학식 맛있게 먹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른 와라. 언제 오냐? 잘 지내냐? 시험 기간이니까.
응. 근데 낭만 있어. 옛날에 처음 했었잖아. 일일 체험. 너는 뭐 똑같나?
나는 연기학원 계속 다니고 이것저것 막 하고 있지. 근데 나는 가끔 시험 공부도 하고 싶어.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진짜.
시험 공부 뭐 시켜?
잠깐만. 나 지금 이틀 동안 5시간도 못 잤어, 하루에.
아 진짜로?
어, 형, 돌아가고 싶어?
다 시험 보고 있고 막 다 인스타에 올라와 시험 끝났다 막 이런 거 올라오면은 나도 뭔가를 끝나고 싶은데 나는 지금 그럴 만한 게 없으니까 거기서 오는.
아, 아, 그치. 근데 공부하면 그 생각 안 들어. 제발 해보고 말해, 형.
네, 바로 어디냐면 노천극장이에요. 시험 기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네요. 학교 오면 너무 좋아요. 소속감도 들고 그래서인지 애들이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그러다 밥 먹고 그러다 뭐 술도 먹고 이런 일상들이 건너 건너 들으면은 되게 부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런 순간들이 가끔 찾아오는 것 같아요. 가끔. 그래서 뭔가 자극을 많이 받아가는 날입니다. 아무도 여기 없거든요 지금. 소리 한번 질러 가려고 합니다. 아! 연고티비 학이 화이팅!
옆에 사람 진짜 한 명도 없었어?
저 때 사실 화이팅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내 겁이 없어져야겠다 싶어가지고 너 화이팅만 5번 외쳤거든.
어.
희나 화이팅! 했는데 마지막 화이팅 하자마자 갑자기 길 가다가 사람이 뭐야 하고 쳐다보는 거야.
어.
그래서 <laughs> 저 밑에 있던 사람이.
애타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그치 그치 진짜 무서웠는데.
어.
저는 연습실로 왔습니다.
어, 연습실.
아메 아메 아메. 저는 고3 때부터 혼자 살았었어요.
어, 근데 진짜 바쁘다, 이것도. 연기도 공부도.
그때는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돈이 없었고요.
또 왔어, 근데? 이 정도면 그냥 학교 다녀.
저는 지금 어디 가고 있냐 이제 보실 때가 됐군요. 영화 동아리 들어왔거든요. 몽상가들이라고.
형 이번에 신입 기수야?
나는 신입기수지. 근데 이게 정말 다행인 부분은 내가 들어갔는데 진짜 다양해.
어, 어, 응.
진짜 심지어 나보다 높은 학번이신 분도 계시고 새내기 분도 계시고 이 학번층이 정말 다양하더라고.
아, 응. 어, 어, 아.
요즘 하고 있는 건 조별 영화 찍고 있거든요. 조별 영화를 위해서 회의를 할 건데 그 회의하기 전에 항상 스터디를 한단 말이에요. 저는 오늘 이야기 스터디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Saying that he's old and that
두 연인의 식사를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영화 제작 동아리 하지 않았어?
맞아, 나 영화 제작 동아리도 했었고 연극 동아리도 했었고 대학로에서 공연도 했었어. 그렇게 치면 나도 좀 특이하게 살긴 했다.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조금 더 흥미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선배는 선배.
그리고 제가 그때 카톡방에도 올렸었는데 74컷이 나와요, 저희가. 근데 이게 또 플러스 알파예요, 지금. 그래서 이 연출하시는 분들께서는 너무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
조별 영화 촬영 현장에 왔습니다.
네, 귀여운 포인트 놓칠 수 없고.
학진스네, 학진스.
그렇지.
너무 심하잖아요. 할게요, 롤.
정연기요. 다음 시 나옵니다.
네.
형, 이게 어떤 내용에서 형이 어떤 역할을 맡은 거야?
아, 볼펜기라는 제목의 영화인데 볼펜을 소재로 한 이게 호러 코믹 영화인데 호러에서 코믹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걸 시도한 영화라고.
아, 진짜? 코믹도 있는 거야?
그렇지. 전투씬 보면은
아, 그래?
지금 촬영 현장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사는 다 외우셨어요?
대사 다 외웠죠. 사실 저는 근데 연기가는 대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게?
연기는 이 감정과 생각, 그리고 대사는 알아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감정을 담아서 한마디만 해주시나요? 네, 잘 들었습니다.
은학 씨 너무 잘한다.
아, 이거 누구셔?
감독님이 주신 사인입니다. 방금.
할게요.
마지막 신입니다.
카메라 롤 176, 씬 1-4, 6.
오디오 807 스피드.
Ready, action!
영상이 뭐 어디 서로 공유를 하는 거야? 아니면 뭐 어디 올라와?
아, 유튜브 그 몽상가들 채널에 올라와요, 실제로.
아, 한번 봐야겠다, 나도.
<laughs>
하나, 둘, 셋, 3초.
3초나 해야 돼?
네, 이렇게 촬영까지 하고 제가 이제 집에 왔는데요. 영화라는 걸 한번 촬영을 해보니까 진짜 재밌어요. 사실 제 고등학교 때를 돌아보면은 꿈을 찾기 힘든 상황들인 것 같아요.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주어진 것들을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뭐 생기부에 장래 희망을 적더라도 대학을 가기 위해서지 진짜 내 장래 희망인지도 잘 모르겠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대학 와서 배우라는 꿈이 생긴 거잖아요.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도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해도 저도 그냥 계속 대학 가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른 채 공부를 하던 학생이었고, 제가 이제 군대 다녀와서는 가기 전이랑 아예 다른 인생을 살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꿈은 대학 와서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금 뭘 해야 되냐 생각해보면은 지금 가진 목표, 사실 대학이겠죠. 그거 갖고 그냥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당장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도 지금 열심히 한다면 분명 추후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때 열심히 했던 경험으로 지금도 정말 너무 힘이 되어주고 있거든요, 저한테. 여러분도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도 어렵게 갖게 된 꿈인 만큼 한번 앞으로 잘 나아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나아가 봅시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도 이제 진짜 보셨듯이 제 꿈을 향해서 열심히 나아가고 있고 또 원희도 원희만의 꿈에서 열심히 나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니까.
지금 열심히 하시면은 뭐 원희처럼 대학 가서 보상받고 저도 하고 싶은 거 원 없이 막 하고 이렇게 배우도 하고 그러니까 일단 당장에는 공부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저희랑 같이 갑시다.
그럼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 맞았잖아.
<laughs> 하나, 둘, 화이팅!
<laughs> 둘, 셋, 화이팅!
연고티비 학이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도 화이팅!
<laughs> 화이팅!